피티를 시작하게 된 계기가 있으신가요?
제가 체형이 좀 틀어져 있어서 이거 교정도 할 겸 그리고 라인 보정을 조금 하고 싶어서 피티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운동을 하고 나니 달라진 점이 있다면?
음, 우선 체형 교정이 목적이었어서 그 부분에 조금 집중을 했더니 체형도 많이 좋아졌고요. 그다음에 체형이 좋아지니까 라인이 조금 더 잡혀가지고 주위 사람들이 저한테 몸매가 좀 교정된 것 같다, 좀 예뻐 보인다 라는 얘기가, 들, 얘기가 들으니까 그것도 너무 좋았어요.
피티를 받으면서 좋았던 점이 있으실까요?
음, 제가 피티를 받으면서 제일 좋았던 점은 운동을 하면서 조금 통증이 있는 부위들이 있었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어떤 식으로 하면 통증이 없는지, 그다음에 이게 왜 통증이 유발이 돼서 이거를 어떻게 하면 되는지 이런 부분을 설명을 너무 자세하게 해주셔가지고 좀 맞춤 케어 받는다는 느낌을 받아서 그 점이 제일 좋았습니다.
트레이너님께 하고 싶은 말이 있다면?
음, 우선 제가 체형이 조금 틀어져서 제가 생각했을 때는 조금 맞춰주시기가 조금 어려웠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래도 매번 저한테 맞춰가지고 프로그램 짜주시고 신경 너무 많이 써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제가 그래서 매일매일을 체력 좋게 건강하게 잘 지내고 있는 것 같아요.